당연히 여자 의사라는 거겠죠. 여자 의사라는 직업이 결국에는 단순히 좋은 직업을 떠나서 사회적으로 굉장히 안정되고 성공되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현숙에게 끌릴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현숙분이 약간 어떻게 보면은 일에 되게 집중하다 보니까 스타일적인 측면에서 그게 좀 따라오지 않는데 강점만큼 따라오지 않는 거죠. 가장 강한 강점은 당연히 사회에서 인정받았다는 것. 그리고 남자분들이 현숙에 끌릴 수밖에 없는 게 어느 정도는 남자들이 사회에서 인정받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현숙분에게서 무슨 먹여 살리라는 것, 뭐 그런 것을 둘째 치더라도 현숙분과 함께라면 자기가 사회의 일원으로 당당히 인정받을 수 있다는 그러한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고, 현숙분도 그거를 자신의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어요. 현숙분도 자신의 최대 강점이 여자 의사분이라는 걸 압니다. 물론 이제 사실은 직업보다 이런 연애 프로그램에선 자신의 스타일 그리고 자신의 개성이 중요한데, 일단 현숙분이 사실은 잃을 게 많긴 해요. 왜냐하면 굳이 여기서 잘 나가지 않아도 밖에서 잘 지낼 수 있는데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게 장점이 될 수도 있고 그게 뭐 나쁘게 작용할 수 있는데, 일단 현숙분이 사실은 이게 너무 개성이 없긴 해요. 개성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개성이 없다. 그러니까 이게 가장 큰 단점으로 지금 작용하고 있다. 왜냐하면 정숙분은 어쨌든 간 자신만의 개성이 있기 때문에 남자분들의 시선을 끄는데 현숙분이 시선을 끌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시선을 끌지 못하면 굉장히 좀 어렵게 됩니다. 근데 현숙분이 뭐 자신의 또 스타일을 한번 보여줄 것 같은데 다음 화에서 아마 어려울 것 같다. 그런 연습이 안 돼 있다고 지금 파악이 되네요.